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되게 많은 영적 전쟁을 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그러한 어둠의 세력과 싸우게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자꾸 부르짖으며 대적하고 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마귀는 틈틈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계속해서 우리를 괴롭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의 어떠한 하나님 앞에서의 큰 승리하고 성공을 맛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이 하셨다. 이 일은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이 하셨다 라고 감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전쟁에 대승을 하고 우리의 삶에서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삶을 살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고 하나님만이 진짜 신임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입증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만방 가운데 우리가 알리는 일들을 만약에 했다고 치겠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 항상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게 슬럼프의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전쟁의 대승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대로 삶을 살아냄을 통해서 통쾌하게 승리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냈다고 해서 그걸로 우리의 삶이 끝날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그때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그때부터 사단이 더 심하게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또 바로 주저앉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는요, 갈멜산에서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 도합 850명과 함께 맞짱이란 걸 뜨게 됐습니다. 완전히 그 상황에서는요, 되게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거기 안에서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제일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싸움 구경이거든요. 그걸 구경하러 백성들이 엄청 모입니다. 소위 싸움 구경하러. 그때 엘리야가 백성들을 향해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백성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바알과 여호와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으렵니까? 여호와 바알을 함께 섬길 것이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를 따르고 바알이 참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시오. 그러나 백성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잠히 있었습니다. 엘리야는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백성들이 아니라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2절에서 24절이에요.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예언자라고는 나밖에 남은 사람이 없소. 그러나 바알의 예언자들은 450명이나 있소. 소 두 마리를 가져와 바알의 예언자들에게 한 마리를 고르게 하고 그 소를 잡아서 여러 조각으로 나눈 다음에 장작 위에 올려놓게 하시오. 그러나 거기에 불을 지피지는 마오. 나도 나머지 소 한 마리를 잡아서 장작 위에 올려놓겠소. 나도 거기서 불을 지피지 않겠소. 당신들 바알의 예언자들이여, 당신들의 신에게 기도하시오. 나도 여호와께 기도하겠소. 기도를 들어주셔서 불을 내리는 신이 참 하나님이시오. 그러자 모든 백성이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요, 이제 850대 1로 나눠져 왔고요. 장작 위에다가 소 한 마리씩을 조각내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숫자가 많으니 당신들이 먼저 기도하시오.
불을 지피지 않은 상태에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제물을 받는 신이 누군지를 가리기 위함이니까 당신들 먼저 하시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알의 선지자들은요, 바알에게 기도하고 춤추고 온갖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합니다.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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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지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엘리야가 그들을 부추깁니다. 열왕기상 18장 27절입니다. 한낮이 되자 엘리야가 그들을 부추겼습니다. 더 크게 기도해 보시오. 바알이 정말로 신이라면 지금 생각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시오. 생각에 빠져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일로 바쁘거나 어디 먼 길을 떠났는지도 모르지 않소. 어쩌면 자고 있는지도 모르겠소. 그렇다면 깨워야 하지 않겠소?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엘리야는 이런 말을 왜 했을까요? 놀리려고요? 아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부각시키기 위해서요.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걸. 그러기 위해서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바알의 선지자들은 막 화가 잔뜩 났어요. 더 크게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예배 습관에 따라서 칼로 드디어 몸을 막 찢고 막 난리칩니다. 자해를 하면 막 이제 신이 열광을 하는 거고. 그리고 막 피를 나게 합니다. 그런데 바알은 어떠한 기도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엘리야가 모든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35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나에게로 오시오. 백성이 엘리야 곁으로 모여들자 엘리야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엘리야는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수에 따라 돌 12개를 준비했습니다. 야곱은 옛날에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여라 라고 말씀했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으면 이걸 다시 설명하고 있어요. 엘리야는 그 돌들을 가지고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단 둘레에 곡식 종자를 두 세아, 두 세아는 15.2리터 정도 담을 수 있는 작은 도랑을 팠습니다. 엘리야는 제단 위에 장작을 놓고 소를 잡아서 여러 조각으로 나눈 다음에 장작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런 다음 항아리 4개의 물을 가득 채워서 장작 위에 부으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야가 한 번 더 부으시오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그대로 했습니다. 엘리야가 또 말했습니다. 한 번 더 부으시오. 사람들이 세 번째로 물을 부었습니다. 그리하여 물이 제단 위로 넘쳐 흘러 도랑을 가득 채웠습니다. 제단에 가득 물이 흥건했고요. 15.2리터가 물이 또 가득 찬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불을 지피려면 뭔가 좀 건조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물이 흥건한데 불이 지펴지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럼 이 말이 안 되는 짓을 왜 했냐는 거죠. 여기서 불을 지펴지면 진짜 신이신 하나님은 누구밖에 없다? 예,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미친 짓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36절에서 37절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가 되자 예언자 엘리야가 제단 앞으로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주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주님의 종이라는 것과 주께서 저에게 명령하여 이 모든 일을 하게 하셨음이 이 백성에게 보여주십시오. 여호와여, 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백성들이 알게 하소서. 주님이야말로 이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그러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요, 장작의 모든 것들을 제물뿐만 아니라 장작까지 태웁니다. 그리고 더 기적 같은 건 불이 얼마나 강렬했는지 두세 야 정도 파놓은 도랑에 있는 물까지 마릅니다. 백성들이요, 땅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외칩니다. 열왕기상 18장 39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 모습을 보고 땅에 엎드려 외쳤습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번엔 엘리야가 얘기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40절입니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바알의 예언자들을 붙잡으시오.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하게 하시오. 백성들이 예언자들을 다 붙잡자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가로 끌고 와서 다 죽였습니다. 이렇게 불이 떨어져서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백성들이 다 알게 됩니다. 잠깐 지도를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나온 여기 사르밧에서요, 갈멜산으로 모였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손 시내입니다. 기손 시내에서 이제 아합의 선지자들이 전부 다 백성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진짜 신임을 보여준 것에 대한 완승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아합에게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이제 비가 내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요, 갈멜산 꼭대기로 가요. 몸을 굽혀서요, 여기서 그 유명한 장면이 나옵니다. 머리를요, 무릎 사이에 몸을 굽혀서 넣습니다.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종에게 얘기해요. 한번 가서 보고 오라고요. 근데 종은요, 어떠한 구름 조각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다시 보고 오라 그럽니다. 근데 이렇게 7번이 반복됩니다. 7번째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보고 받습니다. 그리고 아합에게 얘기합니다. 잠시 후에 당신이 그동안 보지도 못했고 듣지도 못했던 비가 엄청나게 올 테니까 그때 되면 땅이 질퍽거려서요, 길이 막힐 수도 있으니 지금 마차를 준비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아합에게 얘기해 줍니다. 이미 모든 일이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잠시 후에 일어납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비가 큰 가뭄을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비가 계속해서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아합은 보고도 이 장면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아합은 이세벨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본인이 봤던 모든 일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바알의 선지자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다 라는 것들을 정당하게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세벨은 그러니까 결혼을 너무 잘못한 거예요. 여기서 결혼을 너무 잘못한 거예요. 거기서 당연히 이세벨은 와, 하나님만이, 야훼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이래야 되는데요. 아랑곳하지 않고 이세벨다운 반응을 합니다. 열왕기상 19장 2절입니다. 그러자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사자를 보내서 말했습니다. 내일 이맘때까지 너를 죽이고 말겠다. 네가 그 예언자들을 죽였듯이 나도 너를 죽이겠다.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한다면 신들이 나에게 무서운 벌을 내려도 좋다. 근데 여기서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납니다. 그 기가 막힌 일은요, 엘리야가 그걸 보고 딱 웃으면서 어때야 됩니까?
지금 장난하십니까? 하나님은 850대 1로서 싸운 이 바알의 선지자들도 하나님이 전부 다 무릎 꿇게 하시고 참신이 누군지를 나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가뭄 가운데서도 나를 그릿시냇가로 보내시다 까마귀를 통해서 나를 먹이신 분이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은 사르밧 지역에서도 죽은 자를 살리게 하셨고 먹을 것이 끊임없이 나오게 하신 분이니 당신의 그러한 협박 따위는 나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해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여기서 엘리야가 완전히 소위 우리말로 죽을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냥 쫀 거예요. 이게 반전이에요. 그리고 듣고 무서워서 도망치고 맙니다. 근데 어디까지 도망치냐면요. 잠깐 지도 보겠습니다. 갈멜산에서 여기 브엘세바까지 내려갑니다. 여기까지요. 이게 어디 있냐면요. 북이스라엘의 최윗단이 단이고요. 단에서 브엘세바가 여기잖아요. 단하고요. 베델이 금송아지인데고 맨날 성경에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거기 최남단이거든요. 여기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요. 오죽했으면요. 뭐까지 하냐면 여기서요. 그냥 막 죽기를 각오합니다. 이럴 만한 엘리야가 아닌데 갑자기 너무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종을 남겨둬요. 사환하고 헤어집니다. 그 말은 뭐예요? 나 이제 사역 그만하겠다. 그리고 광야길로 더 깊게 갑니다. 글로 가서요. 완전히 슬럼프에 빠진 사람처럼 행동을 합니다. 로뎀나무 밑에 앉아서요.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입니다. 엘리야는 하루 종일 광야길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한 로뎀나무 밑에 앉아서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이제는 다 되었습니다. 내 목숨을 거두어 가십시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이게 엘리야의 큰 전쟁의 승리 후의 모습이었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다가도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존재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나서도 그분의 능력을 보고도 의심하고 그리고 연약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영적 전쟁의 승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어마어마한 성공, 그리고 엄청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일 뒤에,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일 뒤에 우리가 뭐 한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선배들도요, 그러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큰 집회, 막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런 거 뒤에 거기 안에서 어떤 게 오냐면 또 침체가 오고 슬럼프가 오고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요, 영적 전쟁의 승리는 영원한 승리가 아니고 또 다른 시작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순간도 방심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떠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드러내는 엄청난 뒤에 이제 내 인생은 계속해서 이렇게 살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방만한 생각만 가지고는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삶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께 완전히 붙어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갑자기 엘리야답지 않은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생각하잖아요. 저 믿음 좋았던 선배 갑자기 왜 저러지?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 아닌데 왜 저러지? 그것이 누구의 일이나 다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가장 마음 아픈 게 뭐냐면 기적을 보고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입증한 사람이 하나님께 막 다 돌아서요. 대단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막 경험했어. 그럼 경험하면 믿을 것 같잖아요. 안 그렇다는 거예요. 경험하고 나서 돌아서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치유되고 치료된 사람이 다 하나님께 올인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헌신하고 막 어마어마한 사역을 마무리한 다음에 어디에 침체에 빠진다는 거예요. 왜 그러지 저분이요? 근데 이것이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엘리야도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사건과 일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하는 삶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 갈멜산 전투와 그 이후에 이어지는 엘리야의 상황을 통해서, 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뭐라고 합니까? 저 이제 죽여주십시오 이러고 있잖아요. 네, 얼마 전까지 어떻게 했는데 너희들은 바알신을 따르거나 여호와를 따르거나 이랬는데 갑자기 저는 끝났습니다 이러고 있잖아요. 우리 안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이후에도 하나님, 내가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해달라고, 한시도 하나님 어떠한 틈에도 넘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갈 필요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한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입증한 다음에 우리의 인생이 무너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후에 믿음이 사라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는 영원한 승리가 아니요 또 다른 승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한순간도 방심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 안에 괴로움과 근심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 한 분이면 내 인생에 어떠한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것이 우리 안에 진짜 중요한 일임을 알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럼프가 오고 연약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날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다는 걸 날마다 인정하는 삶 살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승리를 나의 승리처럼 도취하게 하지 마시고 혹여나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고 영광 돌렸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삶에 계속될 수 없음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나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날마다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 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서 모든 승리 후에 연약해지고 넘어질 수 있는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며 우리를 붙잡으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걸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